안녕하세요. 여기는 경기도 가평군 설악면 미사리에 왔습니다. 이 길을 따라서 왔고요. 설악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십 분 정도 걸립니다. 요렇게 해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이 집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저 위에 불빛이 보이는 저기가 서울 양양 고속도로 있거든요. 그 고속도로의 밑에 있는 집입니다. 이제 이 길로 해서 들어와서, 예, 이 길로 좌회전을 해서 이렇게 올라가시면 저 산 밑에, 예, 집이 있는 곳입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 길을 따라서 올라왔고요. 이렇게 구거를 지나서요. 이렇게 갑니다. 여기는 이제 산에서 내려오는 물소리가 이렇게 들리고요. 이거는 절로 들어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갑니다. 이 집은 앞에는 이렇게, 예, 산을 바라보고 있고요. 근데 여기 오는 길에 여기가 산 밑이라, 예, 눈이 오면 굉장히 미끄러울 것 같았는데, 예, 염화칼슘을 다 뿌려서 그런지, 예, 올라오는 길은 그렇게 보십시오. 올라오는 길은 그렇게, 예, 미끄럽지 않았습니다. 이 길로 가는 길이고요. 네, 여기도 약간 경사가 있는데 이 집으로 가는 길이 경사가 조금 있는데, 예, 그래도, 예, 올라가는 데는 이상 없습니다. 지금 보이는, 예, 왼쪽에 있는 중앙에 있는 저 집입니다. 이렇게 해서 길은 올라갑니다. 네, 앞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 길로 해서 올라오는데 올라오는 도로가요, 이렇게 경사가 이리 좀 있습니다. 밑에는 농가주택이 있는 아랫마을이고요. 이렇게 생겼고 위에는 양양고속도로입니다. 이렇게 해서 집으로 갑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집입니다. 여기고요. 마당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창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에 챙이 이렇게 있고, 예, 거실 기준으로 서향입니다. 집은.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요 부분이 임야입니다. 임야이고 이렇게 뒤쪽에도 이렇게 문이 있고요. 그리고 저기 보일러실 같아요. 예, 이렇게 뒤에 공간이 이렇게 석축을 이렇게 쌓아서 있습니다. 예. 위에는 도로이고요. 집 앞에 도로이고 요거는 예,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요 끝부분이 임야입니다. 이 집의 임야. 네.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네, 여기가요, 토지 면적이 삼백사십이 점 사삼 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삼십육 점 이팔 평입니다. 이렇게 여기는 측면입니다. 예, 이 집 측면하고 뒤쪽으로 보면 이렇게 묘가 몇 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한 다섯 구 정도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생긴 집입니다. 예, 집 뒤쪽으로 보면 이게 바로 위에 있는 게 저게 양양고속도로입니다. 이렇게 구거가 이렇게 흘러내리는 게 내려가는 물길이, 예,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네, 앞에 마당이 저렇게 간정이 있고요. 수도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예, 이렇게 석축이 쌓아져 있고, 요거는 집 뒤쪽의 문입니다. 여기가 미사리 이백이십이 다시 삼이요. 지목이 대구 이백이십이 점 구사 평이고요. 그리고 미사리 이백이십사 다시 사가 임야인데 삼 점 육삼 평이 있는데 저 마당인 것 같습니다. 예, 여기가 약간 높은 곳입니다. 예. 그리고 이백이십오 다시 오가 임야인데 백십오 점 팔육 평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저 앞에 보이는 게 다 임야입니다. 예. 그리고 일 층 주택이요. 여기 어, 방 두 개, 거실, 욕실 겸 화장실, 주방, 데크가 있습니다. 요 앞에 있는 게 이게 보이는 게 데크고요. 여기 임야를 이렇게 마당으로 쓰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이 집은. 네.
그리고 일 층 단독 단층주택이요. 이십사 점 공팔 평이 있고 사용 승인이 이천십오 년 시월입니다. 그리고 또 일 점 삼일 평이 또 있습니다. 일 층에. 그리고 테라스가 십 점 팔구 평이 있는데 쭉 앞쪽으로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일러실 같아요. 이렇게 보이는 쪽이 이게, 예. 그게 또 테라스가 또 십 점 팔구 평이 있습니다. 이게 다 매각 포함입니다. 예. 여기가요, 주택의 부지 및 앞마당, 뒷마당, 진입도로 등의 용도로 사용하고 있고요. 육안으로 확인한 것이라 음, 정확한 위치, 면적, 인접 토지와의 경계 등은 측량 등 별도 확인이 필요합니다. 예, 아까 들어오는데 입구가 이렇게 시멘트로 되어 있는 데가 삥 돌아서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 식으로. 예, 저 앞쪽으로 들어오는데 여기는 지금 집 뒤쪽입니다. 예, 앞쪽을 남의 집에 들어갈 수 없으니까, 예, 이렇게 뒤쪽에서 찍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보시다시피 저기, 음, 분묘가 있었죠. 이게 분묘 소재가 이 집 뒤쪽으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와의 경계도, 예, 측량이 별도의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예. 이 집의 건물의 구조고요. 일반 목구조 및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그리고 외벽이 사이딩 판넬입니다. 저 하얀색 된 게 사이딩 판매, 판넬이고요. 근데 이게 보일러가 저렇게 오른쪽, 오른쪽에 있기는 한데 기름 보일러 같습니다. 예, 이렇게 오른쪽에, 예, 예, 이렇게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 주변은요, 설악면 미사리 소재 가평휴게소 서울 방향입니다. 남측 인근에 위치합니다. 가평이 이쪽, 예, 가평휴게소가 저쪽에 있습니다. 조금만 올라가면 있습니다. 가까운데. 본건까지 차량은요, 보통이고요. 여기가 이용 상태가요, 북측 하향 완경사지를 이루는 지대입니다. 부정형의 토지입니다. 그리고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이 집의 용도가, 네.
네, 이 길로 해서 쭉 올라왔거든요. 설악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이 집까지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한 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서울 양양고속도로이고요. 가평 휴게소입니다. 근데 이 마을에서 올라가는 길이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이쪽도 산이고 이쪽도 산인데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는 않았습니다.
네, 현장은 여기입니다. 근데 설악 아이씨에서 설악면 행정복지센터에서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기까지 가는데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네, 현장은 여기이고요. 여기가 설악 아이씨이고 여기가 청평호입니다. 가평대교가 대교가 있는.